여러분, 주식 시장 보다 보면 참 신기한 일들이 많죠. 오늘 바로 그런 케이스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시장은 막 떨어지는데 혼자서 불기둥을 쏘아 올린 아주 기이한 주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최근 분석 자료를 가지고 한번 깊게 파헤쳐 보죠.
그러니까요. 바로 이 질문이죠. 아니, 다들 파랗게 질려서 떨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이 종목만 혼자 빨간불을 켜고 폭등할 수가 있었을까요? 진짜 궁금하지 않으세요? 오늘 이 미스테리 저랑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.
자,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천일고속입니다. 시장이 하락하는 걸 비웃기라고 하듯 아주 아이러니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. 바로 이 움직임 때문에 오늘 분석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. 이게 바로 그날의 기록인데요. 2026년 1월 14일 시장 전체가 힘없이 무너지던 바로 그날 천일고속이 상한가를 쳤습니다. 하루에 오를 수 있는 최대치까지 그냥 쭉 밀어 올린 거죠. 진짜 이런 걸 보면 아이러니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죠.
혹시나 해서 상한가가 뭔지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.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요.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하루에 오를 수 있는 가격폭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. 그 꼭대기까지 꽉 채워서 올랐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사자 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몰렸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아니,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? 왜 혼자만 다른 길을 갔을까요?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인데요. 이 분석에서는 이 주식이 시장과 정반대로 말 그대로 엇박자 춤을 추는 이유를 파고듭니다. 바로 역상관 관계라는 거죠.
자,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이에요. 분석 자료를 보면 이 주식들은 희한하게도 시장이랑 거꾸로 가요. 시장이 파란불, 그러니까 하락하면 얘는 빨간불을 켜고 올라가고요. 반대로 시장 분위기가 좋아서 막 올라가잖아요. 그럼 얘는 그냥 잠잠하거나 제자리 걸음을 한다는 거예요. 정말 특이하죠?
그래서 이 분석 자료는 아주 단호하게 이렇게 딱 잘라 말합니다. 이 종목은 결국 시장과 반대로 흘러간다고요. 와, 그러니까 시장의 흐름을 거스르는 그런 청개구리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.
아니, 그럼 대체 무슨 백을 믿고 시장과 반대로 가는 걸까요? 그 비밀의 열쇠 중 하나로 분석 자료가 지목하는 첫 번째 강력한 테마가 있습니다. 바로 강남 재개발입니다.
이야기는 이렇습니다. 천일고속 그리고 비슷한 동양고속 모두 강남 고속버스터미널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거든요. 그런데 이 터미널 부지를 대규모로 재개발한다는 떡밥이 주기적으로 계속 나와요. 그럴 때마다 와, 그럼 저 회사들이 가진 땅값 엄청 오르겠네? 하는 기대감이 확 생기는 거죠. 이게 시장 분위기랑 상관없이 주가를 움직이는 힘이라는 겁니다. 실제로 요즘 언론에서도 이 부동산 자산 가치에 대한 이야기가 솔솔 나오고 있고요.
자, 그런데 재개발 테마가 전부가 아닙니다. 이 분석이 주목하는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변수가 있는데요. 바로 선거라는 정치적 이벤트입니다.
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. 자, 2026년에 뭐가 있죠? 네, 바로 지방선거가 있습니다. 우리 경험상 알잖아요. 선거철만 되면 각종 개발 공약들이 쏟아져 나오고 관련 지역 주식들은 기대감에 들썩이는 거예요. 이 분석에서는 특히 2026년 3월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주가 움직임, 즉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.
자, 그럼 정리해 볼까요? 시장과 반대로 움직이는 특성, 그리고 강남 재개발과 선거라는 강력한 테마. 이걸 다 종합해서 이 분석이 내놓는 결론은 뭘까요? 바로 위기가 곧 기회라는 겁니다. 지금의 하락이 얼마나 큰 상승 잠재력을 품고 있는지 숫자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
논리는 아주 간단해요. 지금 이 두 종목 모두 예전에 가장 화려했던 시절, 즉 최고점 대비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. 분석에서 한 바로 이 지점을 기회라고 부르는 겁니다. 가격이 싸니까 올라갈 공간이 그만큼 많다는 거죠.
이 그래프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. 만약 이 주식들이 예전에 최고점까지만 회복한다고 가정하면요. 천일고속은 현재 가격에서 거의 100%, 그러니까 2배가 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고요. 동양고속은 와, 무려 150%의 상승 잠재력이 있다는 겁니다. 엄청나죠?
그래서 결국 이 분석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이 한마디로 요약됩니다. 위기는 기회다. 모두가 공포에 떨고 시장이 무너질 때 오히려 이런 곳에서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오늘 살펴본 이 독특한 주식의 사례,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흥미로운 분석이었습니다.